한겨울 차가운 거리에서 소녀는 작은 불빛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성냥 사세요. 따뜻한 성냥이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소녀를 외면하며 바삐 걸음을 옮깁니다.
성냥 하나만, 하나만 켜보자.
소녀는 성냥을 켰습니다. 난로의 열기가 피부에 닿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성냥불이 꺼지자 모든 환상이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성냥을 켰습니다. 이번엔 푸짐한 음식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불꽃이 꺼지면서 음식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추위에 떨며 소녀는 또 다른 성냥을 켰습니다. 이번에는 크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트리도 불꽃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남은 모든 성냥을 한꺼번에 켰습니다. 환하게 빛나는 불꽃 속에서 그녀의 할머니가 나타났습니다.
나를 데려가 주세요. 더 이상 춥고 배고프지 않게 해주세요.
할머니는 소녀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하늘로 데려갔습니다. 소녀의 손에는 타버린 성냥이 놓여 있었고 얼어붙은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추운 현실 속에서도 작은 불빛에 희망을 걸었던 소녀. 그녀가 본 불빛은 우리가 잊고 있는 희망의 불씨가 아닐까요?